주 안에서 하는 자랑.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서 해볼까요? 주 안에서 하는 자랑.
주 안에서 하는 자랑.
예, 주 안에서 하는 자랑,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좀 전하려고 합니다. 어, 지난 주간에는 큰 일이 우리나라에 있었지요. 그건 뭐냐면 야당 어, 인사 중에 한 사람이 살아보려고 어, 극단적인 방법으로 단식을 하면서까지 자신의 그 어, 입장을 옹호, 변호하고 또 어, 의견을 바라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가운데 아 이제 육신이 쇠하여져서 병원으로 긴급히 후송되는 이런 일도 있었지요. 그런가 하면 또 여당의 한 사람은 나라 살리자고 정말 죽기 살기로 강행군하면서 외교 활동을 펼치는 이런 모습을 보고 했지요. 두 사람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두 사람이 다 대통령 하겠다고 나선 분들이에요. 한 사람은 대통령이 되어서 뛰고 있고, 한 사람은 대통령이 안 돼서 또 나름 뛰고 있는 이런 일이 있었죠. 두 사람의 극과 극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한 주간을 지났는데, 누구의 잘잘못을 떠나서, 누구의 옳고 그름을 떠나서 우리가 그분들을 위해서 관심 가지고 기도하는 것은 뭘까요? 이분도 저분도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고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 되기를 바란다. 이게 우리 성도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첫날 만날 그냥 나라 위해서 또는 백성 위해서 산다고 했는데 정작 하나님 앞에서는 누구세요? 난 모르겠어. 그렇게 하면 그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이, 이 영상은 지금 세계적으로 나가는 영상이라 누가 봐도 저는 그냥 할 말 하는 거예요. 틀렸으면 틀렸다고 얘기해 보라고. 또 하나는 지난 주간에 수요일이에요. 여기 순서지 보면은 여기 시커먼 그림이 하나 있죠? 이 그림이 뭔 그림인 것 같아요? 이 달을 찍어 놓은 거래요. 달. 지난 어, 며칠 전에 보니까 초승달이 이렇게 놨더라고요. 여기 우리 부여 군내에 화려한 쇼를, 레이저 쇼를 하는데 그 시간에 옆에 이렇게 보니까 초승달이 있어요. 눈에 보일 듯 말 듯한 그런 초승달이 지금은 반달쯤 됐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추석이 되면 무슨 달이 되죠? 보름달이 되죠. 이 달이 이렇게 돌고 도는데 그 달을 찍어 놓은 거예요.
예.
미국에 가면 나사라는 데가 있대요. 항공우주국 유명한 곳이죠. 거기에서 이천십구, 이천구 년부터 이 달을 찍은 우주선이 지금도 날아다니고 있대요. 그런데 아, 작년인가 우리나라에서도 달을 찍는 우주선이 올라가 있어요.
예.
그래서 미국의 우주선, 우리나라에서 쏜 우주선, 거기서 두 사진이 달을 같이 계속 찍고 있는데 둘 다 다 장단점이 있대요. 그래서 그 두 개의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두 개를 잘 이렇게 조합을 해가지고 만든 사진이 이 사진이에요.
하늘.
여기 보면 시커먼 데가 있고 희끗희끗한 데가 있죠. 이건 무슨 모습이냐 하면 이 달도 우리 지구를 돌면서 태양을 같이 돌잖아요. 그러면은 태양빛을 볼 때도 있고 못 볼 때도 있단 말이에요. 태양을 볼 때 찍은 사진이에요. 근데 여기 허연 부분은 뭘 받은 걸까요? 태양 빛을 받은 데죠. 근데 여기 시커먼 데가 있죠. 여기는 똑같이 태양을 받는 데는 허연 해였는데 못 받은 곳은 어떤 곳이에요?
어두.
태양 빛을 못 받은 곳이요. 그럼 우리 지구로 치면은 태양 빛을 받는 때는 낮이에요, 밤이에요?
낮이.
낮이지요. 밤에는 뭐 다 시커멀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 달에서 태양빛을 받았으니까 이건 낮에 해당할까요? 밤에 해당할까요?
밤에.
낮이죠. 근데 낮에도 시커먼 데가 있어요. 빛을 못 받아서. 그러면 이거는 낮이요, 밤이요? <laughs> 낮도 밤도 없이 일 년 열두 달 시커먼 어두운 곳이요.
음, 밤에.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보자고요. 일 년 열두 달 우리 지구가 태양빛을 못 본다고 하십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밤만.
상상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죠? 근데 실제로 이 달에 가면은 이렇게 일 년 열두 달, 우리 지구의 날짜 계산법으로 치면 일 년 열두 달 늘 어두운 데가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우리 인생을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우리 말도 못하는 외손자 앞에서 이래요. 야, 우리 인생을 한번 논해보자. <laughs> 그러면 에? <laughs> 인생이 뭐 별거 있습니까? 그죠? 우리 여기 백세가 다 되신 집사님, 인생 뭐 별거 있던가요? <laughs> 웃고 말지요? 그래요. 인생이 그러는 걸 같아요. 제가 우리 어머니 같은 분, 또 우리 누님 같은 분들, 이런 분 앞에서 이런 얘기하는 것이 어떻게 지금 보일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너나 할 것 없이 우리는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빛이 비춰서 정말 밝고 건강하고 그리고 화려한 그런 인생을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날 때부터 죽으라고 내던져놨는데 안 죽고 살면서 온갖 고난 속에 고생 속에 사는 정말 그 어두운 삶을 사는 인생도 있어요, 없어요? 있단 말이에요. 이제 여러분은 제가 하는 이야기, 말씀드리는 이 말씀을 이해들 하시지요? 이해가 되니까 이게 뭔지 알고 고개를 끄덕끄덕 이렇게 해주시는데, 이걸 모르는 젊은이들은 어때요? 그냥 막 물불 안 가리고 세상 영원할 것 같이 막 살아가는 그런 존재도 있잖아요. 그런 걸 생각하면 이 한 장의 그림을 보면서도 우리는 인생을 생각하게 되고, 인생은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고백하는 여러분이 복된 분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복되니까 저와 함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기도 속에는 우리 병원의 안전과 이 병원의 어, 뭐야 부흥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겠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아 우리의 본향 영원한 천국으로 다시 입성하기를 기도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서두에 드리면서 바울 사도가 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언급했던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방금 말씀 어, 제목 드린 것처럼 우리의 자랑은 주 안에서 하는 자랑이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은 자랑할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반응이 없는 거 보니까 별로 자랑할 게 없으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나름으로 자랑할 거 있지요? 내세우고 싶은 거 있지요? 지금 여러분의 형편 속에서, 여러분의 환경 속에서는 그나마도 다 내려놓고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실 분도 계실지 모르겠으나, 우리는 살다 보면은 누구에겐가 내세우고 싶고 자랑하고 싶고 뭔가를 이렇게 알리고 싶고 그런 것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제가 이 시간에 여기 보니까 한 스무 분 남짓 이렇게 계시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응원할 것은 여러분이 이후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 저는 이러 이러 이러한 것으로 인해서 주님께 자랑하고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바칩니다. 할렐루야. 그 자랑할 것이 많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만 그렇게 자랑할 것이 있는가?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자랑할 것이 있어야 돼요? 없어도 그만이에요?
있어야 하겠죠. 그래서 또 한 번 축복할 것은 여러분이 마지막 생을 마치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이 마지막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시는 그날 그 시간에 이르기까지, 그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자랑할 만한 것들이 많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건 여러분 정말 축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일 모레 이제 추석이 다가오잖아요. 추석이 되면 우리가 선물도 주고받고 서로에게 잘 사십시오 덕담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하는 덕담은 좋은 것이고, 아니 목사가 여러분 자랑할 것이 많으시기 바랍니다 하면 이거 별거 아니에요? 이거 대단한 축복인 줄 여러분 믿으시고, 여러분은 한 분 한 분에게 자랑할 것이 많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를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해 주세요. 제가 맨날 보리짝 꽂아놓듯이 이러고 살지 말고 자랑할 것이 있어서 그 자랑도 하고 하나님께 영광도 돌리고 그러한 목사 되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이름이 뭐죠? 예, 그거 아시죠? 네, 제 이름 석자 불러가면서 기도해 주시란 말이에요. 저도 여러분에서 기도할 때 우리가 서로 상하봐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될 때 우리의 기도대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바울 사도가 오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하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 보니까 본문에는 안 나와요. 본문을 십오 절서부터 봤는데 그 앞에 십이 절을 가서 보니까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랬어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그저 내 자랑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내가 이래서 이거 잘하고 저거 잘하고, 내 자식이 이래서 그렇고, 아, 내 손자가 이래서 그렇고, 자기 자랑 하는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을 그 뒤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라 그랬어요? 지혜롭지 않은 사람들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는 자랑할 것은 자랑하고 사는 게 좋습니까? 자랑할 것이 있는데도 자랑 못하고 자랑 안 하고 그냥 감춰놓는 게 좋습니까? 분명히 얘기하세요.
저는 하나님께만 합니다.
예?
하나님께만 하지 사람한테는 자랑 안 합니다.
<laughs> 이게 다 깨닫고 나니까 그렇게 대답을 하시는 거고, 우리가 보통 일상에서는 자랑하고 싶은 게 있으면 입이 어떻게 해요?
근데
근질근질해가지고 말 안 하면 막 답답해 죽으려고 그럴 때가 있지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냉철하게 읽어보니까 자기로서 자기를 자랑하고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그러니까 자랑한다 이거예요. 그런 사람은 지혜롭지 못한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사노라면 자기 자랑하고 이것 드러내고 저것 드러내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좋은 게 아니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결론은 그러면 뭘까요? 오늘 우리가 성경 다 읽었기 때문에 여러분 대답을 다 알고 계세요. 결론은 뭘까요?
하나님께만 하는
그렇습니다. 자기 자랑 자기가 하지 말고 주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라. 이게 오늘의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자, 아무튼 십이 절에 그런 말씀이 있는가 하면 십삼 절을 보니까 우리가 자랑하는 자랑은, 이게 바울 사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분수 이상의 자랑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나눠주신 그 범위 안에 한계를 따라서 자랑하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자랑할 것이 많이 있을 수 있고 자랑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누구를 위한 자랑이라면, 그렇죠.
자기를
자기를 위한 자랑이라면 그거는 자랑거리라고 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예요. 내가 자랑할 일이 생겼다고 하는 것은 누구의 은혜란 얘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알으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하나님이 복 주셔서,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서 자랑할 것이 생긴 그 자랑을 당연히 누구에게 하는 것이 합당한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 자랑하는데 하나님께 자랑하는 건 우리가 뭐라고 표현해요?
영광.
하나님 나 이거 잘했슈. 하나님 나 저거 잘했슈. 잘했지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께 어떻게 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지. 하나님께 감사할 줄도 모르면서 이거 잘하고 저거 잘하고 자랑하는 것은 뭐다? 지혜로운 것이 아니다 라고 누가 얘기했어요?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추석을 앞두고 구월 마지막 주일에 박 목사가 여러분께 이 말씀 가지고, 여러분 자랑들 하지 마시오. 자랑들 함부로 하는 거 아니고 하나님께 감사하셔야 돼요. 이런 얘기하면 기분 나빠요, 안 나빠요? 나빠도 할 수 없지만 왠지 오늘은 이 말씀을 전하게 하시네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성경을 이제 각권을 따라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오늘은 덜컥 이 말씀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번 한 주간을 또 이제 어떻게 보면 분주하게 보내실 거예요. 그죠? 방문하시는 분도 있고 또는 방문 미처 자녀들을 손, 자손들이 못해서 그저 고독하게 지내시는 분도 있고 그러실 줄 알아요. 이것도 저것도 말할 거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들을 보내시면서 자손을 만나면 만난 것에 인해서 감사하고, 또 만나지 못했으면 만나지 못했으니 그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기도하고 그렇게 보낼 것이지, 나는 이번 주에 누가 왔는데 이거 그 이랬어 저거 저랬어 그러면서 뭔질? 자랑질하면 못 만난 분들은 어떻게 해요? 으휴, 속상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얘기 하라고 하셨나 보다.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어도 자꾸 내세우고 그럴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아는 심정으로 살아가는 게 필요하다. 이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하신 이야기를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함으로써 추석 준비하라고 그러시나 봐요. 자, 이 말씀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 오늘 본문 안에서 와서 보니까 바울 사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 더욱 풍성하기를 바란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항저우 어, 아시안 게임이 이루어진다 그래요. 저는 뭐 잘 소식 관심도 없고 보지도 않지만은 그래도 국력을 우리가 다투고 그리고 이 스포츠 어, 세계의 그 발달된 기량을 뽐내는 이런 큰 행사가 지금 벌어지고 있잖아요. 그럼 거기에서 이제 이기면 어떻게 해요? 자랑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잘 보세요. 우리가 그 경기장을 가보기를 했습니까? 그 운동하는 사람을 알기를 합니까? 그런데 누가 금메달을 따고 은메달을 따면 어떻게 해요? 막 자기 일이냐 그 누가 금메달 따서 뭐 은메달 따서 아이 그건 어떻게 했는데 저떻게 했는데 하면서 별별 얘기를 다 하고 막 그러잖아요. 우리가 생을 살다 보면 그런데 너무 빠지는 것도 참 어떻게 보면 웃긴 것 같아요. 그죠? 이제 그런 일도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비, 비유를 하는 거예요. 이처럼 자기가 한 일도 아니고 남의 일 가지고 <laughs> 막 자랑하고 이렇게 하는 일이 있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고 분수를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안에서 규범을 따라. 규범이라는 게 뭐예요? 정해놓은 거, 또 이루어진 거, 질서 있는 거, 그런 걸 얘기하잖아요. 그 안에서 너희 가운데서 이 그렇게 자랑할 만한 일들이 넘쳐나는 것처럼 여러분 자신에게 그런 일이 많아지기를 기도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자랑할 일이 있으면 그걸 자꾸 자랑할 것이 아니라 그게 자기 일도 아닌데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너희들이 너희들 일도 아닌데 그걸 가지고 자랑하는 그런 일을 보면서 나는 너희들이 실제로 그런 일이 생기기를 기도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지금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이것은 나와 상관없는 일 가지고 주님의 일을 얘기하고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주님을 만나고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구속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니 그 받은 바 은혜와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전하는 것이야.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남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 우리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바 구원의 은혜를 내가 실제로 내 영으로 체험적으로 경험한 그것을 말할 수 있는 고백, 그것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저만이 아니라 저보다 설교 잘하는 목사님들의 설교 말씀을 들으면 여러분이 은혜가 되고 마음에 기쁨이 넘치고 힘이 되고 그런 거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그렇죠. 그러면 그거 가지고 가가지고 어떻게 해요? 아, 어떤 목사님이 이런 얘기 하셨는데 어떻게 저렇게 했더라고 그러면서 열심히 얘기하지요. 그거 잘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잘하는 거죠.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을 전했으니 은혜 받았으면 이거 가지고 또 가서 열심히 얘기하고 그렇게 하면 잘하시는 거예요, 못하시는 거예요? 잘하는 거죠. 그래야 저도 뭐예요? 어, 보람이 있으니까요. 그죠? 근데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목사를, 특정 목사를 통해서 받은 바 은혜를 가서 얘기하는 그것도 좋은 일이고 중요한 일이겠으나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더 중요한 건? 그렇지요. 여러분 자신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 앞에 받은 바 그 은혜를 누구에서 전해받은 은혜가 아니라 누구에서 받은 그 어, 기쁨을 나가서 또 전하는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받은 은혜를 내가 직접 체험적으로 간증적으로 전하는 그런 자랑하는 일이 여러분에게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거예요. 지난주에 고린도전서 다 읽어오신 분 또 있어요. 숙제 대장 또 다 읽어오셨대요. 그러면 이분은 여기 이제 나와서 설교 한 편 하시오 하면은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얼마나 할 얘기가 많겠습니까? 그죠? 그렇게 돼야 된다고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 추석 연휴 지내시면서 자랑할 일이 있다고 막 자랑해서 다른 사람 속상하게 하실 것도 아니요. 또 여러분 혹시라도 고독하게 지냈다고 우울증에 빠져가지고 외롭다고 그랬다가 그런 소식 들리면 아주 제가 어, 하면 안 되겠지만 여러분 그렇게 한 주간 복되게 보내시고 다음 주에 만날 때는 그래도 세 달 들어서 반갑게 만나는 그런 시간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뒤에도 보면 에? 뭐라고 하셨어요? 아멘 그러신 거예요? 아, 아멘. 그 다음에는 뭐예요? 이제 쭉 얘기 보면은 결론이 뭐예요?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누구 안에서 자랑하라고요?
주 안에.
주 안에서 자랑하라. 그렇게 여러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